안녕하세요. 마나카 라라의 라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프리파라 코디 세트를 사가지고 왔는데요. 근데 프리파리거든요. 프리파리 코디 세트. 네, 이거 옷한지 원래 프리파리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<laughs> 일단은 제가 이걸 뜯어버려가지고 제가 낱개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배열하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배열하고 왔는데요. 여기는 이 티켓은 프리파리 클래식 코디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팔퍼스 플라워 컨트리 코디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소피 우정 티켓이고, 이건 아로마 우정 티켓. 뒤에는 개인적으로 사셔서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건 시연 우정 티켓. 초점이 안 맞아서 글씨가 안 보일 수 있지만 양해 부탁드려요. 이거는 아티 우정 티켓. 이게 사실 아티가 아짐이잖아요. 근데 이름이 바뀌었더라고요. 한국에 들어가서. 그 다음에 하이디 우정 티켓. 그 다음에 미카 우정 티켓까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많은 티켓들이 있는데 제가 이걸 사서 너무 만족스럽고요. 그러면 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에 라라 우정 티켓이 없어서 좀 실망이에요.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고요. 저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안녕!